안녕하세요. 부여 김성남입니다. 오늘은 이제 벌써 사 차 방제가 들어가네요. 지금 방제를 약 삼 일에서 사 일 간격으로 해주는 이유는 벌써 진디하고 총채 벌레가 지금 이제 생기기 시작했습니다. 친환경으로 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이제 농약에 비해서 기존 관행농에 비해서 방제 효과가 떨어지다 보니까 이렇게 좀 자주 방제를 해줘야 됩니다. 오늘 지금 보시는 통에다 제가 탄 약재는요, 유황, 자닮유황 이백 배, 그리고 자닮오일 백오십 배, 그리고 데리스 추출물 총채적이라는 이제 약품을 사서 그거는 천 배, 지금 이 통으로 오백 리터 이제 약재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이제 좀 이따 제가 방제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방제하기 전 이제 보시면 아사바 세라믹 노즐 이 구짜리를 지금 장착을 하였고요. 그리고 이 뱅글이라는 농약 유인줄입니다. 이거를 이제 양쪽 두두에 이제 설치를 하였습니다. 얘가 있고 없고의 차이가 확실히 이제 줄로 당겨서 약을 치는 게 틀립니다. 이제 혼자 하시는 분들은 필수품입니다. 일단 약을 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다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자, 보시면 이렇게 이제 뱅글이에 줄을 걸어주고 이제 약을 칩니다.
그럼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. 감사합니다.